수열 AN이 등비수열이잖아요. 그러면 그 역수인 AN분의 1 이것도 역시 등비수열이에요. 왜냐면 AN이 A 곱하기 R의 n-1제곱이잖아요. 그러면 AN분의 1은 A 곱하기 R의 n-1제곱 분의 1이기 때문에 여기 이제 n에다가 1 대입하면 A1분의 1은 A분의 1이고 n에다 2 대입하면 A2분의 1은 A 곱하기 R분의 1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이렇게 역수를 취하면 첫째 항이 A분의 1이고 공비가 R분의 1인 이런 등비수열이 됩니다. 이런 등비수열이 돼요. 근데 이건 별로 필요 없죠. 이거만 알면 되니까. 지금 문제에서는 이 SN이 뭐냐면 그 등비수열 AN을 역수 취한 수열을 n항까지 더한 거예요. 더한 거. 그래서 그 지난 시간에 쌤이 한번 얘기했었죠. 등비수열을 일정한 항씩 끊어 더해도 등비수열이 된다고. 그쵸? 지금 얘는 1항부터 3항까지 더한 거래요. 봐봐. 여기 1항부터 3항까지 더한 게 27분의 1이래요. 근데 얘는요. 1항부터 6항까지 더한 게 3이라 그랬거든. 그죠? 아, 그러면 여기는 3에서 27분의 1을 빼서, 그러니까 이제 4항, 5항, 6항을 더하면 27분의 80 되거든요. 27분의 80. 3에서 27분의 1을 뺄 거니까. 그러면 그 다음 이 세 개 더한 것도요. 또 등비수열이 됩니다. 그래서 이 A9까지는 이거 80배잖아. 80배. 그죠? 예, 27분의, 야, 씨, 왜 이렇게 커? 6400이고요. 그 다음에 12개까지 또 더하잖아요. 그럼 이걸 또 80배예요. 왜 이렇게 커요? 0, 0, 0. 뭐라고요? 510인가? 84 곱하기 8하면? 4, 8, 3, 515이죠. 그럼. 왜 이렇게 커? 이거 다 더해야 된다는 얘긴데? 오씨. 이것도 되거든요? 근데 이거 너무 <laughs> 빡세니까 이렇게 하지 맙시다. 이렇게 하지 말고 그럼 찾자. 그러면 이 수열 있죠, 이 수열. 네, 이 수열을 BN이라고 할게요. BN. BN, 근데 이거 뭐, BN이라는 수열의 첫째 항 있죠? 첫째 항. 이거 B라고 하고 공비 그냥 R이라고 할게요. 공비 R. 그러니까 우리한테 중요한 건 뭐냐면 역수를 취한 수열도 등비 수열이냐. 예, 이걸 보고 알아내면 돼요. 이걸 보고 알아내면 돼. 그러면 S3은 뭐냐면 역수를 취한 수열을 3항까지 더하는 거잖아요. 역수를 취한 수열을 3항까지 더하는 거니까 이렇게 생긴 수열을 3항까지 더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R-1분의 첫째 항 아닌가? 항의 개수 들어가나요? 첫째 항이죠. 첫째 항 B 곱하기 R의 세제곱 마이너스 1. 이게 27분의 1이라는 거예요, 이게. 그 다음에 이제 S6는 R-1분의 첫째 항 B 곱하기 R의 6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거든요. 얘는 100% 이거 인수분해야, 인수분해. 이거 인수분해하면 R-1분의 B 곱하기 R의 세제곱 마이너스 1 곱하기 R의 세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되거든요. 요게 이제 3이라는 거지. 근데 얘가 이거잖아요. 27분의 1. 그치? 아, 그러니까 27분의 1 곱하기 R의 세제곱 플러스 1은 3이고 그렇게 되면 이제 R의 세제곱이 80이 되는 거죠. 그죠? 이렇게 81하고 1 넘어갈 거니까. 근데 우리는 12를 구하고 싶어. S12는 R-1분의 첫째 항 B 곱하기 R의 12제곱 마이너스 1. 이거 구하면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요거를 R-1분의 첫째 항 B 곱하기 요거를 요걸로 인수분해하면 R의 6제곱 마이너스 1 곱하기 R의 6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나오겠죠. 요게 얼마냐? 요게 3이잖아요. 요게 3. 요게 3이니까 3 곱하기 R의 6제곱이 R의 세제곱이 80이니까 R의 6제곱 양변 제곱하면 6400 나오겠죠. 그죠? 예, 그래서 6401 이렇게. 그럼 얼마예요? 19,203인가요? 19,203 이렇게 나오겠죠.